서러시 내야겠다 그냥. 나 저거 생긴 게 되게 무섭더라. 되게 징그럽. 그러니까 귀여운데 징그러운 뭔가가 있어. 그러니까 원래 징그러운 걸 귀엽게 만들어 놓은 거에서 오는 그 괴리감이라 그래야 되나? 그 포피 플레이타임에 나오는 괴물 같은 거야. 괴물인데 귀엽게 만들어 놨잖아. 그게 좀 그게 있어. 그 쭈뼛쭈뼛 가시참피털 <laughs> 그런 느낌이야. 날침 어택 아니면 범용성 떨어지는데 차라리 날침돌 화장 넣는 게 어떨까요? 아니요. 괜찮습니다. 마리오 짱맨 티비님 항상 제 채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기띠니? Oh my god. 레귤씨는 메타 잘 몰라서 파티 짜는 거 그냥 단단한 애들로 채워넣는 게 베스트인 것 같은 느낌? 이거 기습친다. 기습치면 근데 뭐 나올 것 같은데? 아 이건 근데 무조건 뺄 것 같은데? 기습쳐 어쩔 수 없어. 아 근데 동속전인데. 어 뭐야, 나 때리네 그냥. 스피드 오르나? 이건 압정 각인데? 절대 못 쳐야지. 어차피 압정 밟는 애 없어. 한카 리셈이고 불카 통굽이야. 이러면 기습을 안 쓰고 배겨? <laughs> 아, 야무지게, 야무지게 먹었다. 오르지마! 오케이. 여기서 갸브리아스. 사실상 나비충 기점이라고 하기 힘들거든 저거는. 근데 제 생각인데 불카모스는 마지막에 나올 때 좀. 근데 엄태님 절대영도는 안 좋은 선택 같습니다. 애초에 일격기는 내구 단단한 애가 여러 번 기회 잡아 노리는 건데 내구가 얕은 포켓몬을 쓰기에는 부적절한데 차라리 칼춤으로 바꾸는 게. 감사합니다.
너는 딱 대라. 안녕하세요. 절대영도보단 최영도가 좋죠. 그 절대영도 최영도 만화 개웃긴데. 칼춤 안 쓴 이유는 괜히 방어 심리전 하고 싶지 않아서 바로 테라를 했습니다. 어차피 네 배 데미지라서. 그거 근데 그 계약, 어 뭐야? 네 배 데미지 아니야? 뭐 상관없다면. 예, 여기서 방어일 테니까 칼춤. 이러면 끝났죠. 아마 물테라일 겁니다 저거. 야 근데 피 빨아가는 꼬라지 개웃기네. 반피가 됐네 무슨. 와 진짜 개 나대지 마라. 없는 야. 님들 저 어제 친구들 만나고 왔거든요. 어제? 어제 제 삼행시 실력을 뽐내고 왔어요. 애들이 다 인정해줬어요. 좀 친다고. 제가 이 정도예요. 불꽃 한 대 버틴다 본다 나는. 뭐 불테라야? 아니야 아니야. 와 좀 치는데? 이런 느낌이었어. 파오젠으로 삼행시 파이즈리 아해가 오 젠장 기분이 너무 좋잖아. 야 이거 질 수도 있겠는데?
일 나비춤 테라버스트로 잡겠지 저거? 그냥 비자속 백이십인 거니까? 에너지비즈 빠졌으니까 이거 안 오르면 이기겠다 이거. 아, 이겼다 이거. 이러면 이라면 이렇게 되면 나비춤을 한 번 더 올리는 게 정배야. 아니, 난 테라버스트를 쓰겠어. 오케이, good. 저 딩루였으면, 저 돌조 딩루였으면 버텼다. 저 피해서. 진짜 레알로다가. 이건 선봉 파워젠 갈만하지 사실상. 그치, 한 칼 후면에 두는 게 훨씬 낫다고 본다. 이거 어차피 내가 딩루를 내야 되나? 불칼을 낼 이유가 없긴 하지. 씨 뿌리기를 무효화할 수 있는 아이템은 없겠지? 멘탈허브 뭐 파워 이런 걸로 안 풀리니까? 하양허브 이런 걸로. 은밀망토로 은밀망토로 씨 뿌리기 막을 수 있나? 못 막지? 아니 근데 씨 뿌리기 피 빨아가는 것도 부가효과 아니야? 그러니까 상대한테 씨를 뿌린다. 부가효과. 피를 빨아간다. 씨 뿌리기 저게 진짜 적폐 기술이야. 그 다른 사기 기술에 숨어있는 그런 느낌. 그래, 얘가 나올 줄 알았어. 속이기가 있을까요? 절대온도 최강도 치겠습니다. 야, 파워젠에 절대온도를 넣으면 와, 속이는 게 있네. 이거 왜 넣고 다니는 거야 애들 요즘? 야, 얘한테 이걸 넣으면 벌레테라 할 이유가 있을까? 한카가? 이유가 있네. 이걸 맞춰야 되네? 못 맞추면 진다 이거? 졌다 이러면. 얘 냉판 있겠지? 드판 속이다 와일드볼트 냉판일 건데 졌다 그냥 이거. 아, 지진이겠다 하나. 생각해보면 냉판 없겠다 속이기 있으면. 충진?
끝났네. 끝났어, 끝났어. 이게 물었어. 칼춤 두 개 올릴 건데 꼽냐? 사실 하나만 올릴 거죠. 오늘 총재는 잘 잡아먹네? 아까 한 대 버틴 건 좀 충격이었긴 한데. 어, 방어 절대 안 쳐. 총재는 쓰는 애들 입장에서는 그냥 이게 기점이야, 기점. 나는 파우젠 주고 뭐 나쁘지 않은 교환을 했네. 좋아. 어, 한카 한 카네. 안녕하세요. 너 뭐냐? 너 뭐 돼? 너 뭔데? 지진 쳐봐. 어차피 동속전이야. 뭐야, 비행테라야? 불테라? 불테라 정도 되겠는데? 네. 아, 어쩌라고. 나 초속인데. 나 스피드 다 때려박았어. 명랑이야, 심지어. 흡! 나가. 너는 나가라! 야, 한카리아스 오랜만에 full sweep. 좋아요. 한버지 이제야 깨달아요. 어찌 그렇게 사셨나요? 무세손 속이기 쳐봐. 지진 버티면 육천억. 까비. 그, 이 게임을 할 때 컴퓨터처럼 계산하면서 하는 사람들이 있어. 나는 그런 부류는 아니고 그냥 감, 감으로 때려 맞추는 부류인데, 나는 무슨 포켓몬의 뭐는 결정력이 몇이고 이거는 누구의 구축이고 누구는 이걸 썼고 이 포켓몬은 이런 형태가 많고 이런 거를 막 따다다다다 컴퓨터처럼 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. 나는 그냥 아, 이, 이거 하겠지? 때려 맞추기. 아, 지금 너 썰어셔네. 개 같네. 어, 그냥 나 어, 절대 영도 이렇게 게임하는 거거든요, 저는. 어, 뭐 이러면 이기지만. 근데 그런 사람들이 부러워. 뭐 그런 사람들보다 제가 최종 등수는 높지만 뭐 아무튼 그렇게 게임하는 사람들이 부럽다는 거야, 나는. 뭔가 진심인 것 같잖아.
뭔데? 불테라라고 광고하는 거 아닌가? 어서러셔를 빼야지. 근데 내 파워젠 절대영도에는 근거가 있잖아요. 봐봐. 파워젠? 어서러셔 못 잡네? 어서러셔 어떻게 잡지? 아! 절대영도 배우네? 이러면 불꽃몸 터질 확률로 어서러셔 한 방에 잡네? 이런 느낌인 거지. 이게 급소야? 이게 급소 데미지면 어서러셔는 소추가 분명하다. 조금 쳐야지. 뭐야 저게? 메타몽이다. 내가 저 메타몽 한자를 어떻게 알고 있냐면 소드실드 때 진짜 진짜 한 일억 마리 봐가지고 저걸 외웠어. 어서러셔 한자를. 아니 그 메타몽 한자를 저거를. 개 진짜 계열받아요 저거. 방어 있는 거 봤으니까 상대가 빼겠지. 땅가르기 쳐야지. 특성도 베껴. 그래서 자시안이 불효의 검 발동해서 일 랭크 오르잖아. 거기다 메타몽을 내면은 불효의 검이 한 번 더 터져서 이 랭크 업이 돼. 오, 땅가르기 맞췄다. 아싸 삥뽕 빵삥. 백발백중이네요. 뭐야, 말하느라 맞춘 줄도 모르고 있었네. 잘했다 어서러셔. 서렌을 치도록 해라. 상대가 땅가르기 삼 연타 맞출 수도 있는 거야. 아직 몰라. 근데 나 뒤에 총지인 있네. 미안하게 됐소이다. 오! 아직 희망의 끈을 놓지 않은 건가? 총진까지 갈 것도 없어.
파워젠 꼬리 볼 때마다 너무 기분이 이상해. 볼 때마다. 야씨! 뭐야? 어? 뭐야 이게?